네, 초창에 이제 이렇게 그 바른증권 가입을 하고 이제 이랬는데 수익이 나니까, 수익이 나니까 좀 신뢰가 가더라고요. 신뢰가 가고 이런 뭐 초청 간담회도 이게 다 타사들은 그 회원을 유치하기 위해서 이렇게 간담회를 하지 회원들을 간담회는 안 하고 있는 것 같거든요. 그래서 또 이런 게 좀 되게 좀 신기했어요. 신뢰하는 마음을 갖고 참석을 하게 됐어요.
혹시 저희에게 바라는 점이 있으실까요?
아, 특별히 바라는 점은 없고 지금처럼 계속 잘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
네.
너무 잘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저희에게 하고 싶은 말 하나, 둘, 셋.
바른증권방송 화이팅!